월등한 성능을 어, 나타나고 있죠. 그래서 엘이디 조명이 오만 시간, 십만 시간인데 여태까지 써본 사람은 없습니다. 그죠? 그래서 보통 우리는 이제 이만 시간 이렇게 얘기하는데 power supply나 피씨비나 이런 게 열 때문에 뒤쪽에 엘이디가 열이 많이 나기 때문에 high power의 엘이디로 많이 나갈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거고요. 그 다음에 Fresnel 스포트라이트의 램프는 이백 시간, 삼백 시간 밖에 안 되죠. second가 삼 초에서 올리. second가 삼 초 미만 이천 시간이 되지만 보통 많은 사람들이 잘 모르는데 삼천이백이나 삼천 도 어떤, 어, 영상용으로 쓰는 그 할로겐 조명은, 어, 이백 시간, 삼백 시간 밖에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엘이디 조명을 저희가 삼천이백, 육천오백, 그죠? 멀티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 반도체입니다. 그죠? 서울 반도체 칩을 쓰고 히터를 이렇게 해서 열을 방열판 렌즈를 이렇게 설계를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이게 회로도입니다. 그죠? 회로도. 그래서 엘이디 삼천이백 개하고 오천육백 멀티파에 관련된 power supply의 회로도를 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삼십일 와트는 이런 식으로 서울 반도체고, 요게 삼십 멀티파 전원에 대한 도면입니다. 피씨비고요. 또 마찬가지로 백사십사 와트도 마찬가지로 어, 서울 반도체를 했고, 요건 육천오백 케이고요. 어, 또 그 다음에 삼천이백 케이하고 믹스를 같이 할 수도 있게끔 하고 해서 방열판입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모두 램프를 위한 조명은 power supply가 들어가서 이십사 볼트로서 엘이디 드라이버, 엘이디 green, 엘이디 driver blue, 그죠? 이렇게 씨피유가 들어가고 DIP switch로 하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요걸 엘시디로 쓸 수가 있죠. 그래서 요게 아, DIP switch 관련된 부분의 피씨비입니다. 여기 맞죠? DIP 오일이 피씨비입니다. 컨트롤 피씨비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DIP switch 이런 식으로도 쓰고 DIP switch를 쓰는 경우도 있고, 이걸 엘시디로 고쳐서 쓸 수 있고 어드레스를 지정해 줄 수 있는 방법을 얘기하거든요. 그죠? 엘이디 드라이버, 피터는 pulse width modulation, dimming이 돼서, 그죠? 요게 이런 방식입니다. 그래서 모두는 엘이디 램프 밝기를 제어하기 위해서 피더블유를 시작한다. 피더블유 방식 콘솔부터 디엠엑스 원리 통 전선으로 영에서 이십오에 비하여 엘이디 램프 인가하는 전원의 시간을 줄여 램프의 밝기를 제어하는 방식을 한다. 그래서 이백오십 최대 밝기로 자르죠. 어, 디엠엑스 오일은 뭐라 했어요? 디지털 멀티플렉스라고 하죠. 디엠엑스. 듀티비의 파형을 어, 찍어봤습니다. 그죠? 찍어봤고요. 그 다음에 이제 디엠엑스 오일이는 다 알다시피 디지털 멀티 천구백팔십 년 유에스 Institute of Theater를 아, 테크닉 제정된 콘솔 디엠엑스 통신 규약이죠. 그래서 옛날에 많았어요. 디엠엑스 오일이, 씨엠엑스, 에스엠엑스, Strand, 그죠? 옛날에 아날로그도 디오사, 엠엑스 일구이 뭐 여러 가지 종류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장점은 가격사 구하는 쉽고 정지잡은 비교적 먼 거리까지 일 킬로미터까지 전송이 가능하고 한 손에 여러 개의 병렬을 접속할 수 있다는 거죠. 단점은 단발을 줘서 필드의 상태를 정지로 되돌려 받을 수가 없고 최근 개발된 고정기기를 수용하는데 아, 한계가 있는 거죠. 이렇게 디엠엑스 오일에 대한 회로입니다. 그죠?
그 다음 브레이크 신호 데이터 신호에 대한 내용들을 이렇게 적어 놓은 거죠. 그 다음에 우리가 연구는 엘이디 조명도에서 연구는 엘이디 조명 삼십 와트 삼천이백 K, 육천오백 켈빈, 그 다음 삼십 와트 삼천이백 K와 육천 켈빈, 백사십 와트 삼천이백와 육천오백 K, 기존 할로겐 텅스텐 조명 제품과 비교해 측정함은 어, 구미터를 이용하여 배광 측정, 아이에스 파일을 위하여 루멘, 마이크로 이멘과 리둑스, 다일로 시뮬레이션하여 피사체에 조사할 경우 연출된 영상을 카메라로 측정을 했습니다.